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이젠 정말 완연한 여름이네요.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요, 역사적인 배경이 좀 왔다 갔다 하니까 잘 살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백성들 위해 군림하려고 했던 교만한 르호보암이 등극하면서 어, 통일 왕국이 남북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예언대로 북왕국의 열 지파가 속하고 남왕국의 한 지파가 속하게 됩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어, 열두 지파여야 되는데 열한 지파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레위 지파는 어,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사역을 하고 또 종교적인 직무를 감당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분류에는 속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예언을 정확하게 이루셨습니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시므온은 가나안 입성 초기부터 유다의 동화가 됐고요. 또 점차로 흩어졌기 때문에 독립적인 지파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수수께끼 한 지파는 누구일까요? 어, 이를 위해서 르호보암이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북왕국을 상대로 전쟁을 벌이려 했을 때 언급된 지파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유다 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언급되고요. 거기서 십팔만 명의 군사들이 소집이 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일 절에는요, 베냐민 지파에는 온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유다는 어, 통일된 그 의견으로 르호보암을 전체가 다 따랐고요. 베냐민은 일부는 어, 여로보암을, 일부는 르호보암을 따른 것을 암시를 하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북왕국에는요, 베냐민 지파에 속하는 길갈, 베델, 여리고 등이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좀 이상한 것이 있어요. 유다는 당연히 다윗 어, 집안이니까 온 지파가 그 르호보암을 지지했을 것인데, 어떻게 다윗을 대적했던 지파가 어, 다윗의 집안에 충성을 하게 됐느냐는 것입니다. 어떤 주석가는요, 지리적인 여건이 주된 어, 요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즉 정치, 종교, 문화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이요, 유다와 베냐민의 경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두 지파는 친밀해졌을 것이라는 겁니다. 아, 물론 이, 어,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도를 보면요, 단지파도 예루살렘과 멀지 않고요, 또 유다와 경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본문을 두루 살펴보면서 베냐민의 이러한 수수께끼 같은 다윗 왕가에 대한 추종은요, 바로 다윗의 성정에서 비롯된 것도 또한 큰 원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자신에게 적대적일 수밖에 없는 사울 집안이나 베냐민 지파에 대해 다윗이 보인 그 대응을 보면요, 원수를 친구로 만들고도 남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적지 않은 베냐민 사람들이 다윗에게 감동을 받고 그를 존경했을 것이고 그의 후손들도 여전히 어, 그러한 존경심을 다윗 왕가에 보였을 것이라는 어, 접근입니다. 다윗을 날마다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 드디어 어, 전쟁터에서 전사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헤브론으로 가게 되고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하지만 사울의 군사령관이자 사울의 사촌인 아브넬은요, 어, 블레셋을 어느 정도 평정을 한 뒤에 오 년 반 만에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어, 유다를 제외한 모든 이스라엘을 결집하게 되죠. 이스보셋은 이 년 동안 왕이 있다가 어, 살해를 당합니다. 이 칠 년 반 사이에 베냐민 지파는요, 다윗과 피를 흘리며 싸우는 원수 지파가 됩니다. 하지만 결국은 어, 아브넬이 스스로 나라를 다윗에게 바치게 되죠. 이렇게 다윗은 어, 무혈로 평화적으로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선임 왕을 암살하고 스스로가 왕이 되는 역사를 되풀이하는 북왕국과는 너무나도 그림이 다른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다윗이 평화적으로 왕이 됐지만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다윗에 대한 반감이 여전히 상당히 강했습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 쫓겨갈 때요, 어, 베냐민 지파의 세력가였던 시므이가 다윗을 독한 말로 저주하지 않습니까? 또 베냐민 지파의 사람인 세바가 다윗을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키기도 하지요. 다윗의 망명 시절로 돌아가서요, 다윗이 원하기만 하면 사울왕을 죽이고 더 빨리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또 굉장한 영웅들이요, 다윗 밑에 모여들었기 때문에 군사력도 상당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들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다윗을 설득하고 유혹했지요. 성경시대에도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 경우가 적지 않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다윗은요, 언젠가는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서두르지 않고 다시금 도망자의 길을 갑니다. 그런데 인상적인 것은요, 당시에 다윗 밑에 모여든 영웅들 중에는요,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됐다면 그러한 베냐민의 후손들이 다윗 왕가에 끝까지 충성을 할 수 있었을까요? 결국 사울이 전장에서 죽었을 때도요, 다윗은 옷을 찢고 슬퍼하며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사울과 조나단의 그 죽음을 애도하면서 그 애가를 사람들로 하여금 부르도록 하지요.
이러한 다윗의 처신들은요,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멀리 멀리 퍼져나갔을 겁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자마자 처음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울에 대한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의 시신을 잘 처리한 거에 대해서 그들을 치하했습니다. 반면에 사울을 어, 죽였다고 다윗에게 보상을 바라고 찾아왔던 청년이나 이후에 이스보셋을 죽인 신하들은 가차없이 어, 그들을 죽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부응하는 다윗의 공의로운 통치는요, 사울 집안이나 또는 사울을 추종했던 무리들이 가지고 있었을 악감이나 오해 등을 상당히 상쇄시켰을 겁니다. 아브넬이 요압에 의해 비열하게 살해됐을 때도요, 다윗은 진심으로 그 죽음을 애도하며 금식을 합니다. 그러자 마음속으로는 다윗을 의심했던 백성들도요, 다윗을 믿고 따르게 되지요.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뿐만 아니라 다윗은 본처 미갈을 되찾아서요, 자신이 사울의 정치적 적통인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행보들을 통해 다윗은 합법적이고 무리 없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통합하는 데 성공합니다. 물론 다윗의 정치적인 역량이 뛰어난 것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인간적인 차원에서 뭐 지혜나 총명이 없어도 된다는 말은 결코 아니죠. 하지만 다윗의 이러한 행동들은요, 거짓말과 쇼에 능통한 일반 세속 정치인들과는 뭐 판이하게 다른 것이었죠. 말하자면 다윗은 권력은 아들과도 나누지 않는다라는 치열한 정치판에서도요, 다윗 언약을 기억하며 신정국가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순종을 토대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원수와도 화목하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정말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죠. 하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도록, 그렇게 거룩하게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다윗이 보여준 아량, 인내, 지혜 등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